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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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스. 자연이나 발키리, 소울페어리 다 환영합니다. 슛! 에픽까지 같이 나왔어요. 경화 보조장비 나이스고요. 목걸이. 블레이드는 먹으면 키우지. 얘는 키우고 싶네요. 지금 룩 보니까 그냥 엉덩이 보니까 키우고 싶어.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내인가봐요. 그동안 펑퍼짐한 바지 입고 다닐 때는 그냥 신경 났었는데 <laughs> 이거 입으니까 좀 키우고 싶네. 정확히는 내가 이거 안 보는 이유가 그거 같아. 이 파티 탭을요, 이 공대에 지금 없는데 저는 이렇게 만들어놨거든요. 파티, 귓말, 공격대 이렇게 만들어놨거든요. 이러면은 다 보여요. 파티 말도 보이고 공격대 말도 보이고. 근데 이 탭을 설정을 안 해놔서 그냥 일반 탭으로 보면은 스킬을 막 누르잖아. 그러면은 skill cool time 이걸 가린단 말이야. 이걸 안 해놓은 거야 그냥 세팅을. 지금 막 누르다가 막 skill cool time 20 몇 초 남았습니다 이러다가 못 보는 거라니까. 근데 이제 문제는 봐주세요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본 다음에 짜증내는 새끼들이 있었고, 아 미안합니다 제가 못 봤습니다가 아니라 못 봤는데요? 이렇게 나온 새끼들이 있어. 어? 누구야? 슛! 아우 축하드립니다. 아 근데 물이네. 오 태초다. 여기 몇 채널이야? 누구야? 나야! 그림자? 오 또 태초? 누구야? 오우 오 뭐야! 두 개 먹! 야 이 사기꾼아! 미친 거 아니야! 뭐함? 장난? <laughs> 오 레전드네. 두 개 먹는 건. 그러면 그 달자모 친구들은 원래 착한 놈들인데 그 뇌파 조종당해가지고 나쁜 짓 하게 된 거야? 인가! 없앤다! 그 친구들. 걔네 그럼 거기서 달자모에서 끝난 거야 걔네는? 더 안 나와요?
모험가님은 여러 상황에
아 걔네 또 그 GTA 마냥 병원 리스폰하는 곳이 있어. 네, 제미나이. 아, 개사기네? 그러면은 깨어난 숲에서 스폰 킬 치면 어떻게 돼? 집사 때리면 어떻게 돼요? 집사 때릴 수도 있잖아. 깨어난 숲에서. 제미나이 너 너무 좆같았어 이러면서.
몸은 괜찮으신가요?
존나 슬픈 시즌이네. 애들이 다 뇌파 조종당해가지고 좀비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막 눈물 머금고 다 죽이는 거네.
여러 상황에 놓이시게 흩어진 유산은 유산을
상던이 다 뇌파 조종당해가지고 좀비 바이러스 마냥 미쳐 날뛰는 새끼들 정화시키는 내용이네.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새끼도 그러잖아. 이건 뭐 그냥 좀비 게임인데요, 그러면? 아, 나 그거 알아. 나 그거 알아요. 이거잖아. 이거 아니면 아니야?
Hello there.
12분의 1. 자, 이거 뜨면은 띵스 안 써도 됩니다. 솔직히 안 될 것 같긴 해요. 3, 2, 1, 여우 목걸이 슛! 정화. 정화 같긴 해. 존나 세졌네. 안개 융화의 힘인가? <gasps> What the fuck? 이렇게 맛있는 항아리를 줘도 되는 거야, 나한테? 해초 슛! 존나 재미없는 쓰레기 게임. 그렇지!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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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스. 자, 칠흑이나 자연이나 발키리, 소울페어리 다 환영합니다. 슛! 에픽까지 같이 나왔어요. 정화 보조 장비 나이스고요. 목걸이. 자연 목걸이? 어? 왜 이런 매넷? 자연 2세트라고? Holy shit! Motherfucker! 자연으로 들어가자. 아, 칠흑빔 좋긴 한데 자연빔 돼버렸? 낮아질라나 이러면? 그럼 태초 하나 늘어가지고. 안녕, 나 자연빔. 자연빔의 전투력은? 어, 난 내려가네 씨발. 엄. 돌아와 칠흑빔. 돌아와, 돌아와 칠흑빔. 미안하다. 심일 돌리고 할걸. 이런 씨발 왜 내려가는 거지? 그렇지, 에픽. 오, 녹스 좋아! 큰 거 오나요? 큰 거 와야지, 반드시 와야지! 슛! 아, 팔찌?
실적은 있고. 향이었으면 좋겠는데. 여우야? 포로 차이 딱 맞네. 어? 아니 이것은 5만원 애양이잖아. 난 이걸 참지 못해요. 11분의 2. 뜨락률 18%. 3, 2, 1 바지 신발. 슛! Come on! 이걸 이기네. 쌍맨이 형이야. 김어지.